최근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장마도 아니고 일주일 정도 비가 오다 보니까 비가 그치고 사실 이틀간에서 3일간 작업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 10일간 작업을 못한 상태라서 난리가 나서 땅이 질더라도 작업을 강행했어요. 심지어 지금 상차한 다음날 또 비가 와서 현재 작업을 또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 기후가 이상해져서 그런가 점점 작업하는데 조건이 안 좋아지네요. 계속해서 지게차는 이렇게 제품을 옮기고, 과거에 어제 잔디는 미리 질더라도 적재를 했는데 그래야 땅 사이사이가 흙이 말라서 지게차 진입이 돼서 미리 했고, 보시면 이렇게 뻘처럼 잔디가 돼서 쾌쾌한 냄새도 나고 사실 잔디 품질이 조금 떨어져요. 물론 심어 놓고 나면 상관없는데 그래도 골프장도 그렇고 감안하고라도 보내달라고 해서 이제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지금 두 팔레트를 자연스럽게 들고 있는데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다만 잔디 밭에는 잔디들이 작업을 채취를 하고 나서 잔디에 굴을 남겨놔서 그게 훼손이 안 되도록 이렇게 작업을 신중하게 지게발을 꽂으시면 되고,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지게차가 이동을 하고, 지금 길 건너 바로 건너편 잔디밭에 왔는데 아까 상차를 하다가 남은 잔디는 지금 용달 차량이 정면에 파란 색깔 용달 차량이 오고 있어서 상차를 하고 있어요. 저희 지게차는 팔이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가까이 붙이지 않고도 이렇게 상차가 가능하고, 네 팔레트를 상차를 해서 60평 정도를 상차할 예정이고, 이렇게 붐을 확장을 시키면서 작업을 해서 조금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톤백 작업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톤백 작업하는 모습이고, 지금 3개를 들어서 2개는 한 번에 내려놓고, 그리고 제일 위에를 바로 놓아서 한 번에 3개씩 들어서 작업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잔디가 일반 흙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눌러주고 모양을 잡아가면서 센스 있게 상차를 해야 돼요. 일반 흙처럼 자연스럽게 놔도 되면 정말 일하기 편하겠지만, 잔디에 채취하면 흙의 높이가 다 달라서 생각처럼 그냥 막 놓으면은 짐이 기울어져서 안 돼요. 지금도 3개씩 잔디를 들고 25톤 트럭으로 계속 이송 중이고, 마찬가지 2개를 놓고 1개를 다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게차 발이 조금 길어서 가능하고, 사실 발만 길면 누구나 3개를 꽂으면 돼요. 그리고 잔디를 상차를 하고 살짝 꾹 눌러줘서 안전하게 기사님이 갈 수 있도록 하고, 항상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보조해주는 사람이 필수이고, 그래야 일을 빨리빨리 하기 때문에 이렇게 3개를 들고 조심해서 가고 있어요. 톤백이 좌우로 흔들림이 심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롤 잔디 그리고 톤백 잔디 상차하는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